아니, 이거 시원찮네.
저는 이제 저는 지금 꼬랑지 보니까.
까? 으, 힘들었겠네. 잘 싸웠어? 고기 줄까? 애썼네. 고기 줄게. 엄마, 엄마. 아이고, 낯짝이가 이거 긁힌 거 봐. 아이고, 막 싸웠구나. 어디 봐. 응, 낯짝이 상처 좀 봐. 어디, 딴 데 없어? 이리 와봐. 아주 피 터지게 싸웠어? 여기 봐, 여기. 아유, 털 빠졌네. 고기 줄게. 응? 애썼네. 쫓아내느라고. 응? 고기 줘. 알았어. 고기 줄게. 응. 어디 봐. 애기야. 응, 엄마. 어디, 어디, 또, 어디, 어디 다친 데 없어? 아유, 낯짝이. 왜, 여기 털 빠졌네. 얼굴 낯짝이 막 꽝튀했구나. 응? 고기 줄게. 응, 그래, 그래. 고기 줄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아, 배고프겠네. 이리 와. 이리 와. 어, 엄마, 냠냠. 엄마. 알았어. 아, 줄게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아휴, 애썼다. 나쁜, 나쁜 게 왔었어? 나쁜 영이가. 나쁜 영이 와서, 싸우느라고 이놈의 낯짝도 털 다 빠지고. 얼 먹어, 얼 먹어. 피난다, 이. 알았어, 약 발라줄게. 응, 긁혔네.